배마다 동네 터줏대감들이 한 마리씩 차지하고 앉았습니다. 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가마우지는 오리처럼 이렇게 기름을 깃털에 바를 수가 없어서 방수가 안 됩니다. 그래서 물에 젖기 때문에 한번 잠수가 되면 저렇게 깃털을 말려줘야 된다고 합니다. 네, 오늘 생존식은 간단하게 계란 프라이로 한번 때워 보겠습니다. 소금을 조금 간이 맞아야 계란 프라이도 맛있습니다. 자, 가까이에서 한번 <laughs> 보여드릴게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sunny side up으로 요건 하나 뒤집고, 프라이팬 코팅이 오래 썼더니 벗겨져서 상태가 좀 안 좋습니다. 그 전에 쓰던 등산용 그 주전자를 살려보려고 많이 시도를 했는데 결국 실패를 하고, 용접부도 새고 또 새, 새로 사온 그 조그만한 물 호스도 실리콘이 이렇게 고열에 녹아서 포기를 하고 <laughs> 주전자를 바꿨습니다. 자, 한 잔 내려서 믹스 커피를 찾았더니 없어서 오늘 커피를 한 잔 내려봅니다. 자, 한 잔 내려서 마시고 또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최근 커피 소식이었습니다. 커피 주전자 소식이었습니다. <laughs> 오 선장님 이불 걷으러 출근하셨습니다.
자, 저도 이제 정리하고 잠깐 나갔다가 철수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구름이 좀 껴서 이렇게 막 찌는 듯이 덥지는 않습니다. 자, 카바도 벗겨 가지고 이끼가 핀 걸 좀 청소해 가지고 올 생각입니다. 빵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덥다고 안 움직이면 자꾸 처지니까 쓰레기들이 많이 떠다녀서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줄 내비줄을 풀고, 자, 이제 줄을 풀고 오랜만에 한번 또 나가 보겠습니다. 천천히 하면 됩니다. 형님 갔다 올게.
자, 바람이 없으면 바람을 만들어서라도 <laughs> 달려보겠습니다. 자, 천북 쪽 풍경입니다. 자, 천북 쪽에서 바라본 오천항입니다. <laughs> 배가 부지런히 닦는다고 닦았는데도 배가 잘 안 나갑니다. 지금 알피엠 이천에 삼 점 사 노트니까 뭔가 좀 특단의 조치를 해야겠죠. <laughs> 도저히 더워서 못 견디겠습니다. 바람도 없고 배 돌려서 항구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이제 멸치잡이 어선들은 힘차게 출항을 하고 있네요.
자, 이제 천북 쪽 안쪽으로 좀 들어와 봤습니다. 수심은 이거 지금 십일 미터니까 한 네 시간 정도 물이 더 빠진다 하더라도 한 칠 미터 정도의 수심이 보장되는 그런 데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한번 앵커링을 하러 와봐야 될 것 같아요. 둑방 쪽에는 이제 또 그 냄새도 좀 나고 갈매기들도 워낙 시끄럽게 또 지저대고 하니까 이제 조금 날씨가 시원해지면 이쪽으로 와서 앵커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또 옛날 안 하고 장어가, 바다 장어가 여기 또 많이 잡힌다고 하니까 또 낚시도 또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아니, 하늘과 바다도 나왔네요. 아하, 돌아오는데 태양이 장렬합니다. 하늘과 바다도 저를 보고 배를 돌리셨어요. 참 평화로운 풍경입니다. 잔잔하고 또 우리 조금 나가네요. 우리 천북 선주협회 어선입니다. 연습을 하면서 <laughs> 항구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계류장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래라도 기분을 내야죠.
자, 방금 혼자서 아, 집 스쿼트를 하는 그 장면을 한번 연출해 봤습니다. 약간 풍상으로 돌려서 펄럭이게 한 다음에 라이프라인을 넘기는 기술이죠. <laughs> 네, 퍼레이드를 마치고 계류장으로 돌아갑니다. 예, 가만히 있으면은 요트가 아니죠. 이래라도 움직여줘야 살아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세일 놓는 타이밍.
배 세우자마자 잽싸게 타프를 쳤습니다. 와, 그 타프 그늘과 저 햇볕 사이에는 진짜 천당과 지옥의 차이입니다. 아우, 몰골을 한번 보여드려야 돼. <laughs> 어우, 덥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 무더위 잘 이겨내시고 건강하게 또 인생 후반전 열심히 뛰어야죠. 자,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한 팔 개월 정도 된 징크 상태입니다. 이십오 밀리미터 징크고 스킨으로 지금 이거 분해해 왔는데, 이게 이제 어느 정도 마모가 되면 닳아가지고 헛돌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물속에서 <laughs> 지금 분해해 왔습니다. 계획했던 그 이제 낡은 징크 제거 작업 완료했고, 아까 이제 잠깐 나가 보니까 배가 잘 안 나가서 확인해 봤더니 스크류 역시 따개비가 한 겹 붙었습니다. 거의 한 삼 주 만에 붙은 건데 여름철에는 대책이 없는 것 같아요. 헐도 덕분에 한번 싹 긁어주고 한 바퀴 돌고 들어왔습니다. 다음에 이제 공기통 준비해서 제대로 한번 작업을 하고, 이제 더 제대로 하려고 그러면 전곡항을 한번 가서 에이에프 작업을 한번 해야겠습니다. 오늘 요걸로 작업 잘. 오늘 이박 삼 일 일정의 마지막 생존식은 진라면 순한 맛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laughs> 부재료가 양파와 콩나물, 계란, 김치가 기다리고 있고, 아, 잠수 작업 이후에 배가 고픈데 먹고 힘내서 또 움직여 보겠습니다. 거의 김치찌개에 가까운 라면이 <laughs> 끓어갑니다. 자, 계란, 준비했던 계란도 하나 넣고, 자, 끓여서 먹어보겠습니다. 물고기 떼가 보이십니까? 와, 엄청납니다. 제가 밑밥을 좀 뿌렸더니 <laughs> 이야, 엄청. 이제 통발 미끼용으로 갖다 놓았던 아주 오래된 변산떡밥 보리방 <laughs> 콩알용 대물 공략인데 비비지 않고 그냥 살짝 한번 바다에 뿌려봤습니다. 얘들이 몰려올지 모르겠네요. 이기는 차원에서 하나 사진을 찍어봅니다. 오늘 이제 스크류를 저렇게 빛이 나도록 이제 따개비를 긁고 긁은 그 이렇게 긁었는데, 아, 수세미로 좀 이렇게 문질렀는데 지금 빛이 납니다. 저게 이제 얼마나 갈지 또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이제 철수합니다. 물고기가 막 뜁니다. 자.